안녕하세요. 꼼꼼한 중등수학 서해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수의 대소관계와 부등호에 대해서 배울 텐데, 자, 수의 대소관계는 우리 언제 처음 배우냐면 얘들아, 어, 오 학년 이 학기 일 단원에서 처음 배워요. 이상, 이하, 초과, 미하, 미만 이런 얘기를 배울 텐데, 어, 오 학년 이 학기 일 단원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한 친구들은 다시 한번 복습하고 넘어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. 일단 수를 수직선 위에 이렇게 나타낼 거야. 우리 저번 강의에서 수직선에 대해서 배웠었죠. 직선을 쫙 그리고 양옆에 이렇게 화살표도 그려주시고요. 오른쪽에 있는 수가요, 왼쪽에 있는 수보다 항상 더 큽니다. 오른쪽으로 갈수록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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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는 거야. 자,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삼이 클까 마이너스 이가 클까? 그렇죠. 마이너스 이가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더 큽니다. 자, 그럼 마이너스 삼이 클까 영이 클까? 그렇죠. 영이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영이 더 커요. 자, 그럼 영이 클까 이가 클까? 네, 더 오른쪽에 있는 이가 더 큽니다. 여기까지 이해됐나요? 자, 그럼 우리 당연한 얘기 한번 해볼게요. 영을 기준점으로, 영을 기준점으로 왼쪽은 음수, 오른쪽은 그치, 양수가 되겠죠. 자, 그럼 생각해 볼게요. 자, 음수와 영 중에 항상 누가 더 크죠? 항상 영이 더 크겠죠. 왜? 음수들보다는 영이 항상 오른쪽에 있을 테니까. 자, 그럼 이번에 영과 양수 중에 누가 항상 더 클까요? 그렇지. 양수가 항상 영보다 더 오른쪽에 있을 테니까 양수가 더 큽니다. 자, 그럼 이번에 이런 말은 어떨까? 음수와 양수 중에 누가 더 클까요? 네, 항상 양수가 더 크겠지. 왜? 양수가 항상 더 오른쪽에 있으니까요. 여기까지 이해됐나요? 자, 그러면 수의 대소관계의 성질을 다시 한번 선생님하고 읽어볼게요. 음수는 영보다 늘 작아요. 맞지? 왜? 더 왼쪽에 있으니깐요. 양수는 영보다 항상 큽니다. 양수는 영보다 항상 오른쪽에 있으니까요. 그래서 어, 음수보단 영이 크고 영보단 양수가 크다라는 거, 이거 당연한 얘기겠지. 이, 암기하지 않아도 바로 이해할 수 있겠죠? 그 다음 양수는 당연히 음수보다 더 크죠. 양수가 항상 오른쪽에 있으니까. 자, 이 삼 번, 사 번 얘기가 더 중요한데요. 삼 번, 사 번 얘기. 그 중에서도 사 번 이야기가 중요합니다.
양수끼리만 봤을 때, 양수끼리만 봤을 때, 아, 우리 이거는 선생님 굳이 얘기 안 해줘도 알 것 같은데 일이 더 클까 이가 더 클까? 당연히 이가 더 크죠. 이가 더 클까 사가 더 클까? 당연히 사가 더 크죠. 우리 이거 수직선 아니어도 이가 더 커, 사가 더 커? 물어볼 때 사가 당연히 더 크지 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. 그치? 그럼 일이 더 커, 백이 더 커? 당연히 백이 더 크지. 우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네, 양수끼리는요, 절대값이 클수록 더 커집니다. 부호를 베끼고 절대값이 더 클수록 당연히 더 큰 수가 될 거예요. 양수에서는요. 자, 그럼 음수에서는 어떻게 되냐? 음수 생각해 볼게, 얘들아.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한번 쳐다볼게요. 마이너스 삼이 큽니까? 마이너스 이가 큽니까? 네, 마이너스 이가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가 더 커요. 자, 다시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중에서는 어, 마이너스 이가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얘가 더 큽니다. 그러면 이건 어떨까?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칠 중에 누가 더 큽니까? 어, 칠이 더 큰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쪽으로 입 벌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마이너스 오는 왼쪽으로 몇 칸 간 거고요. 마이너스 오는 영에서부터 왼쪽으로 다섯 칸 간 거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 간 게 마이너스 오고요. 마이너스 칠은 왼쪽으로 두 칸 더 가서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요. 그러니까 누가 더 오른쪽에 있어요? 마이너스 오가 더 오른쪽에 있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오가 더 큰 애가 될 거예요. 아니 그럼 음수가 나올 땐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? 음수가 나올 땐 말이야 얘들아. 절대값만 볼게요. 삼이 더 커, 이가 더 커? 원래는 삼이 더 크지. 그치? 하지만 마이너스가 붙었으면 휙 바꿔주셔야 된다고요. 다시 오가 더 커, 칠이 더 커. 절대값만 볼게요. 오가 더 커, 칠이 더 커. 원래는 칠이 더 크지. 하지만 마이너스가 바-, 붙는 순간 휙 바뀌어주셔야 된다고요. 이해됩니까? 자, 그럼 빠르게 수의 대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플러스 구와 영 중에 양수와 영 중에 누가 더 크죠? 네, 늘 양수가 더 크죠. 음수와 영 중에 늘 누가 더 크지? 네, 늘 영이 더 크죠. 자, 음수와 양수 중에 누가 항상 더 큽니까? 네, 항상 양수가 더 큽니다. 잘하셨어요. 자, 이번에는 부호를 잘 보면서 해보자. 플러스 일과 플러스 칠 중에 누가 더 클까? 부호 없이 생각해봐. 양수에서는 일과 칠 중에 누가 더 커? 칠이 더 커. 요쪽으로 화살, 요쪽으로 부등호 벌려주면 되겠네요. 자, 이번에는 마이너스가 붙었어. 음수일 땐 조심해야 된다고 했어요. 원래는 마이너스가 없다고 생각하면 이와 오 중에 원래는 누가 더 크죠? 원래는 오가 더 크지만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휙 바꿔주셔야 한다고요. 자, 그 다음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우리 계산할 수 있었지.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얼마야? 네, 삼이에요. 절대값 마이너스 삼은 삼이고요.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삼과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양수고, 그쵸? 얘는 음수예요. 당연히 누가 더 큽니까? 양수가 더 크겠네요. 자, 우리 이번에 분수와 소수도 비교해 보자고. 자, 분수와 소수만 나오면 꽉 얼어버리는 친구들이 있는데요. 쌤하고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너무 쉬워요. 마이너스, 얘는 음수고요. 얘는 안 쓴 걸 보니 플러스겠군. 네, 얘는 양수입니다. 그럼 음수와 양수 중에 당연히 누가 더 커? 당연히 양수가 더 크지. 계산할 필요 없어요. 자, 두 번째는 오분의 십이, 일 점 칠이야. 둘 다 양수고요. 하나는 분수고 하나는 소수야. 이 소수를 분수로 바꿔볼게요. 이 소수를 분수로 바꾸면 몇 분의 몇? 네, 십분의 십칠이에요. 십분의 십칠 되고, 어, 그럼 오분의 십이도 십분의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십분의 이를 곱하면 되니까 위에도 똑같이 이를 곱해줄게요. 그럼 십분의 이십사가 되겠네. 십분의 이십사와 십분의 십칠 중에 누가 더 큽니까? 네, 십분의 이십사가 더 크니까 왼쪽으로 입 벌려주면 될 거야. 자, 그 다음 사분의 삼과 이분의 삼 있어요. 둘 다 양수고요. 어, 분모를 통분해주면 비교하기가 쉽죠. 자, 분모 사로 통분해 줄 거야. 그래서 사분의 두 배 됐으니까 얘도 두 배 하면은 사분의 육이 됩니다. 사분의 삼과 사분의 육 중에 분모가 같게 맞춰졌을 땐 분자가 큰 놈이 이기는 거지. 그래서 분자 육이 더 크기 때문에 플러스 이분의 삼이 더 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 개념 부등호의 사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자. 부등호란 무엇이냐? 자, 더 큰 쪽으로 입을 벌리는 것. 네, 더 큰 쪽으로 악어 입을 벌리는 거, 그거 부등호인데. 자, 우리 오 학년 이 학기 때 한 번씩 다 해봤어요. 초과, 미만, 이상, 이하 이런 얘기들 다 배웠었죠. 초과는 뭐야? 어, A보다 큰 애. 그 다음 미만은 A보다 누, 작은 애, 누구누구보다 큰 애, 누구누구보다 작은 애 이렇게 외웠고요. 어, 이상이라는 말은 같거나 큰 친구, 이하라는 애는 어, 같거나 작은 친구 이렇게 외웠단 말이야. 자, 이 내용들 어, 오 학년 때 배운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하고 그 위에 우리 더 새로운 개념들을 또 쌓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초과라는 건 누구누구보다 크다라고 다시 풀었을 수도 있어요.
미만이라, 미만이다 라는 말은 누구누구보다 작다라고 쓸 수도 있어요. 여기까지 이해됐어? 그러니까 즉 어, A는 포함시키지 않겠다는 얘기야. 초과 미만에서는 A를 포함하지 않고 걔보다 더 큰 애 또는 A를 포함하지 않고 걔보다 더 작은 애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 X는 A 이상이다. 이상이라는 건 누구누구보다 같거나 큰 애 또는 크거나 같은 애. 이하라는 말은 누구누구보다 같거나 작은 애. 어, 작거나 같은 애. 똑같은 말이겠죠. 자, 근데 이 얘기가 조금 헷갈려요. 누구누구보다 작지 않다, 크지 않다. 이 얘기가 조금 헷갈려. 자, 생각해 볼게요. 총 세 가지가 있어요. 작은 애, 같은 애, 큰 애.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상이라는 말은, 이상이다라는 말은 크거나 같다고 했어. 크거나 같은 거라고 했어요. 그렇다는 건 뭐 하지는 않다는 거야. 작지는 않다는 거예요. 같거나 크다는 거는 작지 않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상이다라는 건 어, 누구누구보다 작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라고. 이해됐나요? 자, 다시 선생님이 아까 전에 작거나 같거나 크다라고 했어요. 자, 이하라는 말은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야. 그렇다는 건 뭐 하지 않다는 거야? 크지 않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이하라는 말은 뭐뭐보다 크지 않다라는 얘기라고 할 수 있겠어. 우리 이 모든 표현들을 다 암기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연습장에요. 지금 요거 네 개, 네 가지만 좀 써주세요. 연습장에 요거 네 가지만 딱 쓰신 다음에 영상 멈춰주시고요. 이 밑에 있는 용어들을 다 써서 시험을 봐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초과, 미만, 이상, 이하는 어떻게 표현을 하는지도 한번 보고 갑시다. X는 A 초과다 라고 하면 요렇게 쓸 거예요. X가 A보다 크다 이렇게 쓸 거예요. 그 다음 X는 A 미만이다 라고 하면 X는 A보다 작다 요렇게 쓸 거예요. 더 큰 쪽으로 악어입 벌려주는 거야. 자, 그 다음 X는 A 이상이다 라고 하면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. 크거나 같다. 요 마지막에 짝대기 하나가 같다를 의미하는 거야. 자, 그 다음 이하라고 하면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해됐을까요?
자, 방금 배운 부등호 내용을 바탕으로 빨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x는 영 이하다라는 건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얘기죠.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써주면 될 거야. 자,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지 않다라는 건 작지 않다라는 건 뭐야 얘들아? 그렇지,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시해주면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 문제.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사보다 크지 않다. 자, 친구들이 이렇게 어, 요렇게 일렬로 나열할 때 한 숫자 요런 문제들은 잘 풀어요. 근데 이렇게 숫자 두 개가 나올 때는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이것만 알아두세요. 이것만 알아두세요. 자, x가 있고 a, b 숫자가 있을 때요. x가 있고 a, b 숫자가 이렇게 있을 때, 양옆으로 있을 때 방향이 늘 똑같아. 여기 오른쪽으로 시작한다면 여기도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어, 밑에 짝대기가 붙을지 않을지는 문제를 읽어주셔야 돼요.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고 한쪽에만 붙을 수도 있고 둘 다 안 붙을 수도 있고, 하지만 이 입 벌리는 방향은 같아야 됩니다. 또 여기서 만약에 왼쪽으로 입을 벌렸다면 여기도 왼쪽으로 입을 벌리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이런 실수는 하지 말아, 말으셔야 합니다. 어떤 실수를 하면 안 되냐? 이렇게 하는 친구들 있어요. 요렇게 x를 가두는 친구들이 있어. 또 이렇게 x하고 멀어지는 친구들이 있어. 이런 두 가지는 말이 안 되는 거야. 오케이? 자, 얘는 오른쪽으로 입 벌리고 얘는 왼쪽으로 입 벌릴 수 없어요. 또 얘도 왼쪽으로 입 벌리고 오른쪽으로 입 벌릴 수 없어요. 한쪽 방향으로만 입을 벌리게 되는 거예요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이거 생각하시고 이런 실수는 안 하시도록 하셔야 해요. 자, 그럼 보자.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대요. 그럼 요거 두 개만 보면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. 요렇게 쓰면 되겠지? 또 x는 사보다 크지 않대. 크지 않다는 게 뭐였어? 작거나 같다는 거였어요. x는 마이너스, x는 사보다 크지 않다니까 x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. 요렇게 해줘야 되겠네요. 됐나요? 자, 그 다음 x는 이 초과다 라고 했네요. x는 이 초과니까 x는 이보다 크다가 될 거고, 오보다 작거나 같다. 어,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. 요렇게 표시해주면 될 거야.
자, 보세요. 둘 다 오른쪽, 오른쪽으로 입 벌렸지? 방향성이 같아야 한다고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x는 일 이상이고 육 미만이다 라고 했어요. 그 사이에 있는 정수 x를 모두 써라 라고 했는데, 자, 수직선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한번 써보시고요. 얘들아, 이상과 이하는 우리 초등학교 때 수직선에 어떻게 표현했지? 검은 동그라미로 표현했어요. 이상은 검은 동그라미로 더 큰 쪽, 이하는 검은 동그라미로 더 작은 쪽 이렇게 표시했었어. 그 다음 초과 미만은 어떻게 표시했었지? 초과는 흰 동그라미로 오른쪽, 미만은 흰 동그라미로 왼쪽 이렇게 표시했었단 말이야. 자, 그러면 일 이상이니까 얘는 검은 동그라미 할 거고요. 육, 이, 육 미만이니까 얘는 흰 동그라미 해서 여기에 있는 숫자들, 정수들을 써주면 돼요. 일 이상이니까 일은 포함해야 되겠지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은 포함해야 할까요? 안 포함해야 될까요? 그치, 미만이니까 육은 포함하면 안 돼. 그래서 일 이상 육 미만인 정수 x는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다섯 개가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 백구 번 얘도 수직선 한번 그려볼게. 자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그려볼게요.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. 마이너스 사 초과니깐요, 흰 동그라미 할 거고요. 사 이하니깐요, 검은 동그라미 해주고요. 둘을 요렇게 연결할 거예요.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정수는 누구야? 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, 사는 포함해야 될까요? 안 포함해야 될까요? 그치, 이하니까 포함해야 해. 얘는 초과니까 흰 동그라미니까 마이너스 이는 포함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삼, 사 요렇게 여섯 개가 답이 될 거예요. 오늘은 수의 대소관계와 부등호에 대해서 배웠어요. 친구들 오늘 내용도 잘 복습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